도라집의 3라운드 스나이퍼전! 그리고 혹시 지금 여기서 다 이거 옮겨드릴게요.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측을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 치킨의 승자는 과연 홀수일까 짝수일까? 번호는 지금 로비에 있는 적혀있는 이 번호고요. 본인들이 경주마가 되어 한번 참여해보자. 홀짝입니다. 홀짝. 상대적으로 홀이 한 명 더 많기 때문에 확률은 좀 높아요. 3라운드 스나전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찍었다. 3라운드 시작하는 것도 시작했다. 눌렀다. 와, 몽몽님도 계세요. 몽몽님! 몽몽님은 페널티 하나 가지셔야 되는데 몽몽님 배율 안 되세요. 몽몽님은 배율 없이 하셔야 돼요. 몽몽님 계세요? Iron sight, only iron sight. 몽몽님은 iron sight 하셔야 돼요. 몽몽님 짝수입니다. 짝 맞기 때문에 내 몽몽님한테 디코 드려야 되겠다. 몽몽님, 몽몽님, 지금 베린이 분들이 많이 계셔서 자체 페널티로 아이언 사이트 부탁드립니다. 워낙 잘하셔서 그런 거다. <laughs> 조금만 봐주세요. <laughs> 오케이. 자, 요게 이제 그 오더 들어왔거든요. 워낙 잘하셔서 페널티가 있는 거다 보니까, 예. Good. 오케이. 아이언 사이트. 몽몽님 아이언 사이트 드시기로 하셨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자기장, 지금 또 가로지르죠? 중앙을 가로지르는데 오른쪽에서 왼쪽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고덕이나 영천 쪽은 아무도 움직이는 파밍할 수 있는 사람은 아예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살짝 팁을 말씀드리자면 견착 생각보다 잘 맞습니다. 예, 근접교전에서 견착 생각보다 잘 맞아요. 견착으로 쏘는 것도 추천해드린 바입니다. 예, 추천해드려요. 3라운드 뭐였지? 아, 이게 이제 3라운드구나. 아, 쏘리요. 쏘리. 자, 3라운드도 이제 10초 가량 남으면서 다른 분들 뭐 하는지 볼까요? 아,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고 이쪽도 열심히 축구하고 있는 모습. 5초, 3초, 2초, 1초를 하면서 자, 비행기 출발합니다. 비행기가 이제 출발하게 되면서 자기장의 위치가 어떻게 뛰어내냐에 관건이 달리겠지만, 가장 먼저 내린 선수가 언더테이커 선수예요. 언더테이커 선수가 airport 쪽으로 왕크니까 왕기호 선수, 하야부사 선수도 위쪽으로 북쪽으로 올라가는 모습이죠. 버즈벨 선수와 버즈벨 와플 선수는 북산사 기준 오른쪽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오항 쪽으로 바라보는 것 같죠. 그리고 스몽 선수, 스위퍼 선수, 그리고 디디캐스트 선수가 터미널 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김클라우드 선수, 그리고 북산사 네, 샘플 선수도 북산사 근방으로 짤 파밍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크리드 선수도 꺾으면서 터미널 쪽으로 몰려오는 모습이에요. 지금 자기장이 그 반대쪽이에요. 레노바 선수가 굉장히 자기장 선점을 잘하고 있어요. 전판부터 매 판마다 자기장에 굉장히 좋은 위치를 하기 때문에 지금 왕크니까 왕기호 선수, 그리고 언더테이커 선수. 제가 살짝 헷갈리는 게 차가 없습니다. 차 없습니다. 여러분 차 없어요. 뛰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차 없습니다. 뛰어 들어가셔야 돼요. 여러분 차 없습니다. 뛰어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김샘플 선수! 디디캐스 선수를 먼저 끊어내면서 뭐죠?
김샘플 선수가 디디캐스트 선수를 잡아내면서 근접 무기로 잡았어요. 심지어. 와! 이렇게 끊겼고, 와, 이런 극초반 싸움이 나오나요? 지금 스위퍼 선수, 그 근방에 있는 스몽 선수. 아, 발소리 듣고 빠지고 있죠. 안전하게 파밍하기 위해서. 아, 자기장 멀거든요. 자기장 4분 남았는데 4분을 뛰어가야 돼요. 바로 안 크니까 왕기호 선수 봤죠? 지금 봤어요? 언더테이커 선수 지금 얌전하게 파밍하고 있는 상황. 아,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언더테이커 선수가 가까스로 위기에서 벗어나는 모습입니다. 근데 자기장 오고, 와! 하야부사 선수! 아직도? 아직도? 아직도 착지를 안 했어요. 자기장 in을 낙하산으로 하겠다. 그리고 와플 선수도 자기장 안쪽으로 뛰어가는 모습이고, 김클라우드 선수도 자기 안쪽으로 뛰어가야 되거든요. 뛰어가야 됩니다. 멀어요. 자기장 너무 멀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야 돼요. 아, 언더테이커 선수 자기장 안쪽으로 뛰어가려고 하는데, 아, 자기장이 너무 빠르게 오고 있어요. 근데 제 기억상 자전거 드랍이 되거든요. 자전거 드랍은 되는데 자전거를 못 찾은 것 같아요, 아직. 과연 자전거가 있는지? 자전거가 귀하거든요. 이렇게. 아, 무기는 구했지만 이동수단이 없는 포크레인 드랍 안됩니다. 자기장 안으로 뛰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뛰어가야 되거든요. 열심히 뛰어 들어가야 되는데 하야부사 선수 이제 내려서 파밍하기 시작했어요. 파밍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또 아니야, 할 수 있어요. 뛰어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자기장 얘기했건만 자기장이 최우선이거든요.
아, 파밍할 새가 없어요. 자기장 뛰기 바쁜데요. 아쉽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게임 시작 5분가량 자기장 안쪽에 들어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예. 아, 다음 혹시 이제 스나전 할 때는 테이고가 아닌 다른 맵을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아, 목이 너무 아픈데? 자, 말씀드린 순간 스위퍼 선수와 지금 스몽 선수가 카라킨이나 헤이븐 카라킨 만들 수 있나? 님들 이거 리방한다고 하면 지금 다들 나오기 못 나오시겠지? 끝나고서 나오실 수 있을 텐데. 자, 스위퍼 선수 봤어요 지금? 와, 한 대! 한 대? 스몽 선수? 스몽 선수? 스위퍼 선수 잘 쏘거든요. 잘 쏘는 선수거든요. 봤어요 뛰는 거? 아, 쐈지만! 스몽 선수? 스몽 선수? 자기장 안쪽 가가지고 엄폐하면서 한 대! 두 대! 초탄으로 상대방의 기싸움을 제압했기 때문에 지금 스몽 선수 모르고 있죠 지금? 봤나요? 못 봤죠? 스위퍼 선수? 아, 몰라요. 지금 어디 있는지 아무 모르거든요. 아, 이러면 굉장히 위험해요. 스위퍼 선수. 어디 간지 모르죠 지금? 모르고 있어요? 하지만 스몽 선수 봤나요? 봤죠? 봤죠 지금? 서로 만났어요. 서로 봤죠? 아, 하지만 엄폐가 없어요 지금. 스몽 선수 한 대, 두 대! 아, 버즈벨! 버즈벨 선수가! 아, 스몽 선수가! 어! 버즈벨 선수가 아, 잡아내면서 아, 자기장이 너무 멀다. 아. 하지만 뛰어갈 수 있어요. 이 정도 거리 갈! 꾸지들 갈! 아직 그나마 오른쪽으로 살짝 치우쳤기 때문에 아직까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 누이 hi hi hi! 갸하 갸하! 누하 누하 누이 hi hi요. 아, 자기장 안쪽으로 뛰어가고 있는데 너무 멀거든요. 아, 하야부사 선수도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고 스몽 선수 자기장 안쪽에 위치하면서 이제 포탑 받고 오는 사람들만 다 보기만 하면 되거든요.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진짜 지금 홀수와 짝수 한 명씩 죽었습니다. 힘든 시간들이지만 웃을 수가 있어. 나를 믿어. 네가 있잖아. 너의 시선을 느껴 놓치지 않아. 바로 지금이야. 뭐야, 바로 지금이야 이러면서 끝나네? 아, 불국모님 1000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 이제 자기장 안쪽으로 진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 자기장 안쪽으로 그래도 뛰어오고 있어요. 뛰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에서 자기장이 더 줄어들게 되면 이제 좀 긴박한 상황이 많이 나올 수가 있긴 하거든요. No target, so hard. 아, 자기장 그래요. 이게 움직이 탈 것이 없는 거기 때문에 스나전에서는 또 자동차로 청도 소싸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제가 탈 것을 없앴거든요. 예. 근데 자전거는 드랍이 되긴 하는데 자전거를 본 선수가 아무도 없습니다. 한글 와 그거 저거 Alt 10, 아, 오른쪽! 개인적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 두 선수 모두. 아, 왼쪽으로 치우치면서 야, 아직까지도 자기장 안쪽에 있는 선수가 아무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쏘거든요? 2번? 김클라우드 선수? 굉장히 멀리서 버즈벨 선수를 저격하고 있어요.
最後まで希望を捨てちゃいか
버즈벨 어디 쏘는지 모르죠?
ん。諦めたらそこで試合終了だよ。
어차피 안 되려면 안 된다. 아니야! 희망을 가져! 버즈벨 선수 어딘지 모르거든요. 멀리서 저격하는 거라서. 김클라우드와 말씀드린 수가 빠지면서 운이 좋게 살아나간 모습이죠. 하야부사 안쪽으로 더 들어가야 하는데, 아, 다 자기장 안쪽으로 뛰어들어가게 되면서 지금 자기장 안쪽 들어가기 바빠요. 아, 서클을 또 이렇게 주게 되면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너무 안타까워요. 자, <laughs> 빨리 왕, 그니까 왕기호 선수와 언더테이커 선수 자기도 안쪽으로 열심히 뛰어가는 모습. 하야부사 선수와 안타까워, 안타까워. 이거 흥미진진한, 서클 악셀이야, 서클 악셀이야. <laughs> 에어포트에서 여기까지 뛰어왔는데 여기까지 가야 돼. 아, 어떡하니 진짜. 지금 자기장 안쪽에서 가장 좋은 위치에 선점하고 있는 크리디 선수와 와플 선수 봤나요? 뭘 본 거죠? 못 본 거 같죠? 김클라우드 선수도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아, 이거 스나 두 개 좋지 않거든요? 어? 쐈어요? 에이펙스였으면 지금 뭐 그 뭐냐 뭐 그 날아가는 걸로 진짜. 아, 와플 선수와 스몽 선수 맞닥뜨렸거든요. 와플 선수 봤나요? 와플 선수? 아, 스몽 선수는 수영을 해서 건너가는 판단을 하며 안쪽으로 안전하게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버즈벨 선수, 언더테이커 선수. <laughs> 아, 어떡하니? 아, but not kill someone. 나만 죽히히. 나만 죽히히. 그냥 뛰지 마. 자존심이 있지. 아니야, 그래, 할 수 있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 보기 좋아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야부사, 하야부사, 버즈벨, 언더테이커, 발리왕 크니까 왕기호, 어떡하니? 나 너무 슬퍼. 못 보겠어. 크리디 선수와 레노바 선수, 레노바 선수 봤나요? 와플 선수를 본 것 같아요.
자, 크리 선수가 지금 바닷가 안쪽을 보면서 레노바 선수를 보고 있는 것 같죠? 총소리가 들렸거든요. 어? 스몽 선수의 위치를 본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리즈 선수 지금 좀 더 가까운 위치를 가가지고 건너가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죠? Wow, this 참 so cool! Yeah! 안 크니까 왕기, <laughs> 아, 어떡하냐? 아! 아니, 자기장이 너무 앙찔이었어 이거 진짜로. 아, 이번 판 차가 없어요. 이게 스나전은 차가 있으면 차로 밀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차가 없습니다. 아, 햇빛이 얼마나 따가우면 픽픽 쓰러져. 아, 자전거가 있는데 drop 되는 거였는데 안 나오나봐요. 안 나왔나봐요. 와플 선수? 지금 먼저 다 안쪽에 있죠. 어? 스몽 선수! 봤나요? 하지만 지금 와플 선수와 와플 선수와 어! 와플 선수와 김클라우드! 와플 선수? 아직 머리 위에! 위에 스몽! 위에 스몽! 위에 스몽! 봤나요? 아, 보였죠? 보였거든요. 위에 스몽 견제하고 있을 때 와플! 와플 살았어요! 와플 살았어요 지금! 어, 안돼 안돼. 어, 아! 아! 장난치다가! 장난치다가! 아, 크레드 선수가 레노바 선수를 잡아내면서 달려오는 와플, 달려오는 와플 살려냈죠? 살려내. 어, 주먹질! 와! 스몽 선수!
어? 봤어요 지금 김클라우드! 김클라우드 붙었어요! 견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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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씩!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와플! 비틀고! 아, 유리해졌어요 와플! 유리한 와플! 김클라우드 떨어졌어요? 김클라우드? 김클라우드 피 안 먹죠? 한 대! 아! 아! 와플! 자, 1대1이거든요? 크레디. 홀스 대 홀스! 아! 홀스 대 홀스야! 크레디. 크레디 선수? 모르고 있죠, 지금? 크레디 선수, 아, 크레디 선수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크레디 선수 쪽으로 오고 있죠, 지금 와플 선수? 모르고 있죠? 지금 모르고 있거든요? 능선 져가지고 모르고 있는데? 자기장이 줄어들고 있어요! 와플 선수! 돌고, 발소리! 와플 선수? 서로 봤어요! 아! 크레디 선수가! 빼꼼샷으로! 한 방에 헤드샷을 따내면서 우승을 가져갑니다. 축하합니다!